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 귀마부터 봅시다. 자, 귀마 찾길. 마진출하고 면포 놓고 적용포진. 변형을 차리시네. 일다장군. 아니, 포가 차를 걸어볼까요? 찾길 확보하고 더 봅시다. 차가 빠지면 상이 나갈 거고요. 포가 병칩니다. 포를 좀 잘못 넘기신 건가? 오잉? 먹죠 이거는. 장거리 선수라서 병 한 마리 죽었죠. 상 나가지고 변으로 합병 못하게 먹었으니까 먹고 귀마 진출. 좀 독특하게 두시네요. 제 마가병을 지켜주니까 안골 갖추려고 하시네. 상위 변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중앙 열면은 마가치니까 그래서 좀 방비해주고 중앙으로 모으고 차가 나중에 세 번째 라인 잡아가지고 뭐 때리고 공격하든가 그런 거 생각해볼게요. 이쪽으로 패고 갑시다. 자, 올려서 가지고 방비를 해버리셨네. 마가 뜨면은 상으로 이제 취한다. 마가 뜰게요. 죽입시다. 상이 취하면은 이걸 먹고 올라갈게요. 그냥. 마달로 물어보고 마가 나오면 포로 또 때립니다. 중앙으로 나오면 먹고 상이 걸려서 응수를 하셔야 되고 차가 뭐 올라오면은 포를 넘겨서 대차를 되기 때문에 아, 대차려니까 내 차가 좀 좋아 보이네. 포를 넘겨서 대차를 되죠. 굳이 대차할 필요가 있나? 빠질게요. 대차 안 하겠습니다. 일단 뭐 퍽퍽 쳐봤습니다. 면포해주고 힘을 좀 괜히 희생하는 느낌도 좀 있네. 내게 좀 아깝기도 합니다. 말을 그냥 희생하면서 막 공격 가봤는데 포 넘기고 포 분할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공을 먼저 돌리시고 일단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이거는 포를 넘기지 말란 겁니다. 지금 이 포를 넘기면 차장군에 이 차 죽어버리니까 이 포를 지금 못 넘기거든요. 차장 불러버리니까 여기가 좀 안 좋은 자리 같습니다. 상대분 입장에서는. 이 먹고 이거 드시겠다는 건데 이거 먹고 공을 한번 돌려주고 몇 번 잡으러 온 수가 있으니까 공 한번 돌려주고요. 포가 상을 못 칩니다. 포가 상을 먹고 싶지만 치면은 이게 바로 장군이죠. 공을 하면 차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포가 참 차를 걸 수 있거든요. 열면은 포장군이기 때문에 포가 이게 차 달라는 수 좀 있는데 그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포가 차를 달라고 한다. 차가 피한다. 장군. 먹는다. 포가 상치는 수도 좀 걸려서 상이 먼저 나갈까 싶기도 하고. 차 걸어볼게요. 그래도 공격 가봅시다. 이왕 칼 뽑아봤는데. 그리고 뭐 이런 자리 와가지고 먹으면 이거 열어가지고 외통수 보겠다 그런 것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좀 고민하는 겁니다. 포가 상치는 수도 일단 좀 걸려있고, 그죠? 일단 장군 열면서 외통수 뭐 그런 거 생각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먹고 열면서 외통수 먼저 노릴 것 같거든요. 차장을 먼저 부를 수 있습니다. 통이니까 뭐 살을 받든가 뭔가 또 해야 되거든요. 외통수니까. 지금은 차장 먼저 안 부를게요. 살을 받읍시다. 장군 부르면 뭐 공 내리든가 뜨면 되니까. 병 걸려있고. 네, 일단 외통은 무조건 방비를 해야죠. 외통이 있어서 차장 통이니까 무조건 방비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안 해줄 수가 없죠. 차가 여기 갖다 붙으면 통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 한번 받고 넘길까 그거를 좀 고민한 겁니다. 한번 참고 폴 넘길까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병을 먹는 수가 또 안 나올 것 같아서 이해가 가시는지. 야, 이거 차장 상장 부르면 이건 지는데 이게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 먹어주고 넘기면 또 상장이죠. 상을 살려야 되나? 워낙 둘게 많아서, 아니 그거보다 이게 차가 돌아가지고 여기 가는 것도 빠르고 뭐 워낙 수가 둘게 좀 많습니다. 상이 때문에 차가 먼저 빠지나요? 일단 상이 먼저 떠봅시다. 상이 떠가지고 입구 외통수 먼저 한번 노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상을 살리는 게 아니고 차가 이게 차를 날라고 안 가볼 수 있거든요. 먹으면 통이니까. 계속 공격 가보자. 네, 여기 붙겠죠. 먹으면 차가 다 사때리고 통이니까. 여기는 못 가고요. 산길이니까. 여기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밑에 가서 외통수 봅니다. 잘 놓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양채로 치고 들어가니까 막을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콩을 돌리라도 먹고 들어가 버리면은 결국 여기 통이니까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잘 놓습니다. 귀마대귀마 대국 더 보겠습니다. 막판인데 오셨네. 마진출. 귀마 났다는 면상도 실 수도 있고 일단 장고볼로 보겠습니다. 차가 이게 올라오는 게 독특하다. 상 나가서 졸달라고 하고 대차하신다는 건가? 귀마까지 올려줄게. 차가 이게 올라온 건 잘 모르겠습니다. 가보자. 한 번 더 밀면 마주보니까 조리 단계 성수하실 것 같고 귀상까지 나갈게요. 다음에는 요거 당기면 마 빠졌을 때 상으로 졸 때니까 합조를 하셨네. 일단 가라. 한번 쫓아주고 변으로 합병할게요. 걸려있으니까 뭐 살리고 갑시다. 일단 죽인 그렇고 면주를 얇게. 오잉? 이거는 이제 상이 여기 뜨는 수 양빵인데 일단 떼야죠. 마 걸리고 상 걸리고 양빵수. 대차라면 대차하면 되고 상 죽으니까 핵이득 일단 챙길 수가 있겠네요. 말을 주실지 상을 주실지 고민하시는 것 같다. 이게 보통은 이게 안궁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공 내리고 사받고 안궁을 먼저 하시고 농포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말을 얌얌하고 독 쫄려고 잡을 수 없나? 일단 마 나갈게요. 마 나가서 교환부 시작해요. 아까 먹자. 먹으면서 상내라. 때리면 이제 사로 먹으면서 차가 지켜준다 이런 얘기네. 수비 한번 할게요. 크게 어디 때릴 데가 없네요. 맞달라. 여기 올게요. 차가 여기 오면서 이제 양포가 좀 묶이는 형태가 됐습니다. 뭐 밀면이 뭐 들어오면 되니까 큰 수는 없고. 여기 가보죠. 맞달라 상달라. 차가 이제 뭐 이렇게 지키든가 차가 뭐 빠지든가 또 해야죠. 네, 방어를 잘 하십니다. 낼름 먹을 뻔 했는데 눈치 까셨네. 먹으면 사로 먹을 때 포가 치면은 차가 먹었을 때 이 포 넘기면 차 죽어버리거든요. 그런 거 좀 두려고 했는데 눈치를 채셨네. 포보다 합시다. 포가 여기 넘어서 이 졸 달라고 한번 할 수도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대도 이제 포 넘어가신다 이런 건가?
중앙으로 당겨봅시다. 이제 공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대차로 붙여야 되니까 병들은 이제 중앙으로 당겨오는 게 아무래도 낫죠. 이러면은 넘어서 달라고 하면 포가 같이 넘는다는 건가? 일단 달라고 해보자. 대차를 뭐합니다. 대차면 포가 마 때리고 선 장군 나와버리기 때문에 대차라면 큰일 납니다. 야, 요거 살살 돌아다닌단 말이지. 마가 빠져서 또 달라고 해볼게요. 내놔! 계속 괴롭혀봐야겠다 이거. 찌르면 장군 부르나? 그래도 찔러봐. 공 내리면 사 때리니까 공을 요렇게 돌려야 되겠네요. 야, 요거. 그러면은 나도 차가 포 달라고 합시다. 포가 넘어가면 죽죠, 그죠? 말을 먹고 포를 죽일 것 같습니다, 아마. 포가 옆으로 때리면 그냥 먹으면서 포가 차를 거니까 여기 마결이고 여기 못 넘고 객사 있죠? 마 먹고 마포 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걸 때리면은 먹어버리더라도 계속 포가 차를 거니까 이 졸로 말을 못 먹거든요. 아이고, 먹으면 되고. 이거 못 먹죠? 말을 못 먹습니다. 이거는 좀 잘못 두신 것 같다. 여기 장군이거든요. 난리 났지 뭐. 그 다음에 마살림 내니까. 핵이득 뛰어들어가면 끼우나? 아, 튀어야 되겠네요. 튀자, 튀자. 아, 귀마 가고 싶은데 이거 먹어버리네. 귀마 가서 포가 차걸어가지고 이게 상 먹으려고 했더니만 큰일 날 뻔했다. 이 포를 빨리 넘겨야 되는데요. 포는 지금 상위에서 걸려 있어가지고 일단 넘어오긴 넘어와야 되겠네. 아, 이거 갔다가 이거 먹으면 이거 넘어서 큰일 날 뻔했다. 쫄딱 말할 뻔했네. 일단 넘어봅시다. 대차로 붙일 수도 있고 보이시니까. 일단 대차할게요. 대차하고 다시 넘어가지고 차 걸면은 이쪽 형태 좋을 것 같아서 대차를 먼저 붙여보고, 이러면 일단 장군. 그 다음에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넘으면은 얘 죽으니까 보내라. 뭐가 좀 걸렸죠 계속. 상이 빠지더라도 보이어가지고 그냥 먹어보거든요. 감상만 하면 먹어주고, 상이 빠져서 차로 지켜야 되는데 포가 있어가지고 포가 공짜죠, 공짜. 넘어오고 공 내리고 사받고 뭐 안공 맞추면 되겠습니다. 요렇게만 두면은 상대가 할 게가 없어서 할 게 없죠, 할 게. 마가 빠져 지켜줘도 되고 차가 이렇게 올라가도 되겠습니다. 큰 수가 없어가지고. 묶인 것 같지만 뭐 공성에 들어가가지고 보는 게 대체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두고 뭐 대체해버리면은 먹고 먹고 뭐 상 하나 먹었는데 뭐 상 먹는다고 해서 대세 지장이 없어가지고 주는 거죠, 뭐 이런 거 줘도 그만이라서. 포 이제 공성에 불러들이고 양마가 있는데 뭐 안 먹으면 이제 도망간다. 빨리 먹으라는 거죠. 안 먹으면 도망갑니다. 좀 힘들죠, 아무래도 이기기가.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